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2021년도 부활절 주일 예배에 참여한 모든 종들에게 부활의 큰 권세와 능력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부활의 은혜로 일생을 살게 하옵소서. 부활의 의미를 바로 알고 나도 부활할 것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일생을 달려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021년 부활절 예배에 참여한 모든 영천의 성도들에게 부활의 능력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은총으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서로 함께 인사 나눕시다. 부활 축하합니다. 다 인사 나누셨어요? 부활을 축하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자기 자신의 부활 신앙을 고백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부활하지 못했으면 너희 믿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너의 믿음을 가지고 뭐 하늘나라를 살아 뭐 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무슨 의미가 없냐. 아무 의미 헛것이다. 쓸데없는 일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기에 부활이 없으면, 부활을 빼면 이 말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가 없어지는 거예요.
부활이 없게 되면 기독교는 끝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이 내가 믿어지지 아니하고 부활의 은혜가 나에게 생명과 같이 와닿지 아니하면 여러분 그건 정말 의미 없는 일을 하고 모르죠. 뭐 공동체 생활 가운데에서 자기가 뭐 그 공동체는 그래도 의미가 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찬송도 부르고 그렇게 할지는 모르지만 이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는 이건 헛된 것이다. 쓸데없는 일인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또 부활이 없다고 그런다면, 그래서 계속해서 말합니다. 부활이 없다고 그런다면 15장 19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말하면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고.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고. 정말 제일 불쌍한 사람이 아니 되었음을 내가 확신하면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부활이 믿어지지 아니하면요, 제일 불쌍한 사람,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왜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아침 새벽에 그 잠잘 시간에 나와서 또 예배드리고, 우리 정롱 장로님도 보세요. 하얀 옷 입고 오셨는데 이게 왜 흰 옷을 입고 오신 거예요? 왜 주님과 내가 구별된 삶으로 깨끗한 주님을 영접하는데, 아, 내가 흰 옷을 입고 주님을 영접해야지 더러움을 갖고는 영접하면 되겠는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입고 나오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부활을 내가 믿지 못하고 내가 부활 신앙을, 부활을 내 신앙이 되지 못하면 제일 불쌍한 사람. 그러다가 또 교회 오면은 또 어떤 때는 헌금들이라고 그러지요. 또 무슨 뭐 어떤 때 또 같이 부조하자고 그러지요. 그 다음에 좋은 날 가지도 못하고 와가지고 있지요. 또 그러다가 또 어느 땐가는 예수 믿으면서 그냥 바로 섬기지 못하면 또 책망 듣기도 하지요. <laughs> 여러분 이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활이 무엇입니까? 부활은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식물이 싹이 나고 시들고 다시 사는 것 같은 생명 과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설이 아닙니다. 부활이란 옛것의 완전한 죽음에서 이루어지는 재창조의 역사, 완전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이런 재창조의 역사가 뭐냐? 이게 부활이라 그 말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면 꽃이 핀다는 진리가 아닙니다.
시간이 되면 계란에서 병아리가 나오는 그런 어떤 과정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숨이 멈추고 피가 멈추고 의식이 끊어지고 삶의 리듬이 끊어진 지 오래된 상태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 다시 생명이 움틀거리는 것, 이것이 부활이라 그 말입니다. 죽은 시체에서 호흡이 돌아오고 맥박이 움직이는 기상천외한 사실, 이것이 죽음을 깨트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트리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으시고 그 부활이 저와 여러분의 부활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부활이기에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들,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예수님 부활을 목격하고 들었을 때에 막 할렐루야 부활 찬양 이렇게 했었겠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진실하잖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23장에 보게 되면 허탄한 듯이, 허탄한 듯이. 그 허탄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쓸데없는 소리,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너 뭐 잘못 먹었냐? 뭐 예수님이 십자가에 분명히 죽은 걸 내가 봤는데, 여러분 옆구리에서 창을 찌를 때 물과 피가 흘렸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완전한 인간의 죽음을 내가 보고 그분이 장사 지냈는데 뭐가 살아나? 봤어? 쓸데없는 말, 미친 소리, 이렇게 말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게 되면 놀라운 역사를 경험합니다. 오늘 아침 새벽에는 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내가 회복되어져야 할 주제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면 어떤 것이 회복되어야 되느냐? 그 중에 하나는 영안입니다. 영안. 영안이 뭐예요? 여러분, 내 육체의 시력이 밝아지는 게 아니에요. 영안이 열려서 예수님을 알아보는 거죠. 이게 누가복음 23장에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전했는데, 기쁨, 기쁨입니다. 그들이 엠마오로 갈 때 너무 처참하게 얼굴에 슬픈 빛. 여러분, 얼굴에 슬픈 빛을 띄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얼굴을 쳐다보니까 정말 말이 아니라고요. 슬픈 빛이 쫙 쪄들어 있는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크게 기뻐하는. 그 다음에 어떤 일입니까? 소망. 예수를 만나면 소망이 나에게 넘쳐나는데 그들은 엠마오로 가는 동안에 계속된 절망적인 이야기, 절망적인 이야기, 말만 계속해요. 절망적인 말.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절망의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소망의 자리로 돌아가는 그런 역사가 있다 그 말이에요. 내가 부활의 예수를 만나게 되면 그런 절망의 상태에서 나에게 새로운 소망이 넘치는 그런 변화가 주어진다 그 말이에요. 이제 예수를 만나게 되면 믿음이 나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해서 허탄한 말로 받아들였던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과연 예수가 살아나셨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생겨요. 그 다음에는 정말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면은요, 관계 회복이 다 이루어져. 관계 회복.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이 다 모이게 되고요, 예수님과 만나게 되고요. 여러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정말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 나의 모든 육체의 정욕, 내 모든 욕심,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땅에다 다 묻은 것, 무덤에 다 장사 지난 바 된 것, 이게 부활이 아니게 거기서 뛰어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계속해서 불화하고 또 반목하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런 일이 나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게 되면 능력이 주어지게 되는데, 능력, 어떤 능력을 가지고 살게 되는가, 이 문제를 좀 나누고자 해요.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오늘 18절에 보게 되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우리 주님이 그 권세를 다 받고 난 다음에 그런 권세를 나에게 주었다. 이런 믿음이 나에게 지배한다 그 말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사는 자는 이제 이 땅을 사는 날 동안에 어떤 일에 초점이 맞춰지게 되는가? 한번 따라합시다. 더 좋은 부활을 위하여, 더 좋은 부활을 위하여 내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이걸 바로 아는 사람들은 내 신앙이 점점점 성숙함을 위해 달려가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 삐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큰 부활의 영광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 내가 달려가고 또 주께 가까이 나간다 그 말입니다.
오늘 준비 찬양할 때 보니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내가 길을 간다고 그러잖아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가는. 왜? 그건 다른 데 있잖아요. 더 좋은 부활을 맞이하기 위한 그런 것들을 성경의 히브리서 11장에 보게 되면 우리들에게 믿음을 정리해 줄 때 믿음은 이기는 믿음과 견디는 믿음이 있어요. 이기는 믿음이라는 것은 모든 역경을 다 이기고 승리했다는 그런 찬양 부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기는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기는 믿음만 가지고 살다 보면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날 동안에 때로는 좌절하기도 하고 주님을 반쪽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님은 이기는 믿음도 분명히 주시지만 그 이기는 믿음과 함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뭐냐? 한번 따라합시다. 견디는 믿음을 허락하신다. 어떤 믿음이요? 견디는 믿음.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견디는 믿음. 이 견디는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히브리서 11장 35절 하반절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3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나. 읽습니다. 38절 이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어떤 사람이라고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 저는 우리 영천의 성도들이 2021년 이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부활의 주님을 내 맘에 모시고 이제 내 믿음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으로, 이런 성숙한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증거해주고 있는 것이 어딥니까? 로마의 카타콤베가 있고요. 터키 가면 갑바도기아에 가게 되면 그들이 300년 넘게 어떻게 이런 곳에서 살았을까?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믿음을 지켰을까?
여러분, 이게 견디는 겁니다. 사람이 죽음을 각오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이판사판이야. 나 이판사판이다. 여러분, 이 죽음을 내걸고 덤비는 사람 앞에 그냥 한번 해볼까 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판사판보다 더 강하고 더 위대한 힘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부활신앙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신앙은요, 죽어도 내가 다시 산다는데, 내가 죽어도 다시 산다는데 어떻게 그걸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부활신앙을 바로 가지고 있기에 여러분, 공산주의 어떤 이론도 부활신앙으로 무장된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다시 사는데 죽여봐. 따라서 부활신앙은 무슨 일을 하다가 조금 어려움이 오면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주님께 있는데 그 주님이 나에게 그런 권세를 주었기 때문에 내가 뭐가 두려우랴. 그 권세를 누리는 사람, 그 권세를 쓰는 사람, 이 사람이 누구냐? 이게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저는 이런 위대한 권세를 가지고 확인하고, 여러분 그걸 써야, 그걸 쓰는 게 중요한 거 아니고 확인하는 거예요. 그 권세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아니 남은 주님 오실 때까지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부활의 권세를 가진 자의 증거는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와 동행해 주신다는 것을 내가 믿고 확인하는 거예요. 28장 20절 이렇게 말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함께 있는 분이 누구라고요? 부활하신 주님. 어떤 분입니까? 사망 권세 이기신 주님. 여러분, 그 앞에 누가 대적할 수 있어요? 그 앞에 누가 뭐 어떻게 그 주님을 향해서 누가 대항할 수 있냐 그 말이에요. 그 주님이 누구와 함께 있는데? 나와 함께 있다. 나와 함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부활의 권세의 증거라 그 말이에요. 이 믿음의 눈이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주님이 함께 계시다.
다음 세 번째로는요, 부활의 권세를 가진 자의 증거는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이런 권세를 내가 알고 내 옆에 계신 주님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걸로 그냥 만족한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의 권세를 누리고 누리고 살아, 누린다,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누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28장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너희는 가라. 그 말이 뭐예요? 가라는 말의 의미는 가서 뭐 하라는 거예요? 이 권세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누리라는 거예요. 그 누리는 맛을 내가 이 땅에서 맛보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게 부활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부활의 주님이 나와 동행하는 모든 사람, 그 사람 앞에는 어려움이 없다, 그렇게 <laughs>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죠. 세상에서 너희가 무엇을 당하나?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여러분, 우리 앞에는 똑같이 어려움들이 다 놓여 있어요. 하는 역경이 있어요. 환난이 있어요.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내가 부활의 주님을 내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밀어낼 수 있고 다 싹쓸이할 수 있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승리할 수 있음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사단의 어떤 곳에도 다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단과의 싸움에서 내가 이기지 못하면 정말 불행한 거예요. 사단의 매이며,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어디를 공격합니까? 인간의 제일 약한 곳을 공격한다고 그랬어요. 그게 이렇게 사단 언제든지 자기 약점 관리를 잘 못할 때 내가 한번 넘어지잖아요. 그게 내 약점이 되잖아요. 그러면 사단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그 약점을 계속 불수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화를 잘 내는 사람, 그 화를 자꾸 내게 만들어요. 게으른 사람, 자꾸 이상하게 게으른 일을 자꾸 만들어요. 자꾸 핑계를 대면서. 불평하는 사람, 이상하게 불평거리가 계속 많아지게 돼요.
어느 날 여러분 스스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권세를 가지고 딱 끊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이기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사단이 넘보지 아니할 줄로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런 권세를 누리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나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사단의 모든 궤계에 대해서, 죄의 모든 뿌리에 대해서 몇 번 시도하다가 넘어졌다가 또 일어나다가 넘어졌다 일어났다 하면 그러는데, 여러분 그것을 뿌리를 뽑기 위해서는요, 성경은 좀 잔인합니다. 주님은 좀 잔인해요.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내가 예수를 믿으니 그러고 딱 있으면 그게 뭐 다, 물론 주님의 권세를 확실히 믿고 그런 일이 나에게 주어져서 이기는 길을 주어요. 근데 사단도 그만큼도 역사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것 해보셨어요? 처절한 싸움이죠. 십자가 위에 십자가 지시기 전에 땀방울이 핏방울 되는 그러한 피, 그런 어떤 싸움. 그 싸움이 뭐였습니까? 아버지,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저는 이 시간 부탁하고 축복하는 것이냐. 여러분, 분명히 확실히 못을 딱 박아놓으면 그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는데, 이 시간 부활의 능력으로 내가 누리며 살기 위해서 내가 못 박아야 될 그것을 이 시간 단단히 못 박고 남은 날 그 일 때문에 얼굴 붉히고 그 인간의 약점, 자기 자신의 약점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말고 잠 못 이루지 마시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영광을 돌리며 하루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161장 우리 찬양 부르시고요. 161장 아까 처음에 부르던 찬양이죠. 이 찬양을 부르시고 난 다음에 우리 함께 오늘 부활의 능력으로 내가 살고 부활의 권세를 가지고 내가 누리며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의 모든 죄악의 뿌리를 뽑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활의 권세로 이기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찬양을 부르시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승천하셨네. 월어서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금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우리 잠시 기도하십시다. 우리 부활의 주님께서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그 주님이 나와 동행해 주십니다. 이제 그 권세를 누리고 살기 위해서 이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에 나의 약점, 나의 약점, 넘어지는 사단의 궤계를 이용당하는 것들을 이 시간 완전히 끊고 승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영광 이거를 원합니다. 여기가 인도해 주기 영광 찬양을 돌립니다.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모든 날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위대한 믿음으로 주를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리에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손의 은혜의 능력이 날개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부활의 권세를 버린 열 믿고 부활이 없지 아니하며 우리 불쌍한 자에게 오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부활의 큰 능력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해 주시기 때문에 이제 이 땅에 몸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느낀다 할지라도 아버지 부활도 좋은 부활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종들이 아버지 정상 견디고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큰 은혜와 큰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의 권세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놀라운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의 아버지 함께 도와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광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아버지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약점, 아버지의 모든 약점, 아버지 마귀 이용당하는 모든 약점을 이 시간 다 땅에 묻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땅에 다 묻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기를 원합니다. 내 정욕을 못 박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욕심을 못 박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자랑을 못 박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남은 모든 일생을 승리하는 믿음의 종들로 인도해 주옵소서. 부활의 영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